왜, 왜 자연스럽게 들어오시는 거예요?
안녕? <gasps> 오! 어이, 야, 진짜 집 같다. 뭐야, 여기?
진짜 집 같다니 집입니다.
<laughs> 아니, 너무 잘했는데? 아니, 뭐, 뭐, 뭐야? 아니, 뭐 어떻게 정리를 이렇게 잘. 아니, 뭐, 뭐야, 어.
아, 열어서 한번 볼래? 그 꼬다리 만지면 돼.
어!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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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여기?
아니, <laughs> 반응 왜 저래?
아니, 아니, 어?
<laughs>
이 뭐예요? 뭐 상점이야, 여기? 집이 아니네. 상점이네.
뭔 집이 아니네, 상점이네야.
오! 야, 나나야, 너는 집 잠궈야겠다. 여기 털리면 끝장나겠는데? 어떡하면 좋아?
그치? 그래서 엄청 중요한 건 엔더 상자 안에 넣어놓고 있어.
음. 오, 야, 잘했다. 오, oh my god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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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와우. 어, 진짜 집 같은데? 너무 잘했다.
아니, 진짜 집이라니까!
<laughs>